자, 매매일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상보입니다. 상보는 스윙으로 들고 가려고 했었는데 중간 눌린 타점을 주지 않고 바로 가서 오늘 짧게 단타로 대응을 했습니다. 메인마크 내역으로 확인해 보죠. 예, 여기서 살짝 물려서 돌아나갈 때 여기서 살려줬잖아요. 오일선 돌파하고 눌림에 걸어놨었는데 여기 타점을 안 주고 바로 올라가서 오늘 앞에 매물대라서 이쪽에서 좀 단기적으로 짧게 어, 대응을 했습니다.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올라갈 때 이 매물대에서 짧게 수익을 내고 밑에서 다시 잡았습니다. 저는 쉽게 죽지 않을 종목이라고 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상보라는 종목이 괜찮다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눌림에 조금 더 담았고요. 만약에 요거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돌파해줬잖아요. 요 라인대 있죠. 여기까지 만약에 눌림을 준다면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고 이탈하면 손절, 올라가면 요런 라인대 분할 매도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디티앤씨고요. 드론 관련 종목이고요. 여기서 쭉 수급 들어오면서 한번 들어 올렸고 쭉 수급 없이 잘 눌려줬고 눌린 타점에 들어가서 한번 발라 먹었고요. 그리고 오늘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메인마크 내역으로 확인해보죠. 이렇게 일봉으로 보게 되면 여기 눌림 타점에 브레이크 걸렸을 때 조금씩 모아갔고요. 여기서 살짝 들어 올릴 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요 라인대에서 다시 분할 매수했고 다시 조금 튀면 팔고, 그리고 오일선 타고 올라가는 거 보고 쭉 들고 갔고요. 오늘 좀 튀어줄 때 저항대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YTN이고요. 또 엠앤에이 이슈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다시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고 이렇게 쭉 빠졌죠. 이때 아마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오일선 쌍바닥 언덕에 매물 소화해주는 거 보고 여기서 타점 잡아 들어갔고요. 오늘 분할 매도했습니다. 메인마크 내역으로 확인해보죠. 요게 괜히 이렇게 눌릴 수가 없어요. 분할 여기서 매수를 하고 단타로 여기서 접근을 했었고요. 그리고 눌림에 여기서 시외에서 뜨고 매물 소화하고 눌림에 여기 양봉에 단양봉에 종가에 매수를 했고요. 오늘 튀어줄 때 여기 음봉의 시가 매도 타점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이랜시스고요. 어, 단타로 많이 접근해봤던 종목이고 메인마크 내역으로 바로 확인해보면 이렇게 눌림에서 잡아서 살짝 튀어주면은 매도를 했고요. 분봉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네, 요런 라인 때 눌렀을 때 사고, 여기서, 여기서 아마 뻘짓하고 있다가 못 보고 여기 깨지는 거 보고서 매도를 했고, 이 눌림 요렇게 박스 그리고 이 눌림 타점에 매수, 네, 더 빠지죠. 이렇게 박스 만들고 들어 올리는 거 보고서 여기 매물대 더 갈 줄 알고 보고 있다가 꺾일 때 매도, 그리고 여기 다시 매수, 올라가면 다시 팔고, 이렇게 사팔사팔 매매를 했습니다. 요거 일봉상 보게 되면 여기 지금 들어 올렸잖아요.
이렇게 삼양봉으로 들어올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눌림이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요 라인대 있죠. 여기 라인대 보고서 여기 한번 눌림 타점 주면 여기서 매수해 보시고 이탈하면 손절, 올라가면 요런 라인대까지 분할 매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